오늘 함께 보고 있는 이사야서 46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구하여 내시겠다고 강력하게 선포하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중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과 우상을 대조하여 묘사하고 있는데요. 1절에 벨은 엎드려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라는 말씀에서 벨과 느보는 바벨론 제국이 섬기던 국가의 신입니다. 벨은 주라는 뜻으로 바벨론 최고 신으로 숭배받던 마르둑을 가리킵니다. 또 느보는 마르둑의 아들로 숭배되던 우상입니다. 이 둘은 부자지간 우상인 것이죠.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제우스와 헤르메스와 같이요. 특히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느부갓네살과 같이 바벨론 왕의 이름에도 이 우상의 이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바벨론 사람들에게 있어서 인기 있는 신인 것이죠. 하지만 그들이 어떻게 된다라는 것입니까? 본문 말씀 1절 후반부에 기록하고 있듯이 그 우상들은 구부러지고 엎드려져 가축의 수레에 실려 버려진다라는 것입니다. 또 본문 말씀 7절을 보면 그 우상들의 실상이 묘사되고 있는데요. 제가 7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이렇듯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의 최고신이라고 그 불리우는 벨과 느보의 그 실상에 대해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그 우상들은 신전을 세워 그곳에 세워놨을 때에도 홀로 움직이지 못하고 대답도 못하는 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토록 열심히 섬기던 그 우상들이 바벨론이 멸망할 때는 아무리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않고 또 그들을 구원하는 데 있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이 모습을 상기시키는 것이죠. 봐라, 강대국이었던 이 바벨론 제국이 그토록 열심히 섬겼던 신들, 또 그 신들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왕의 이름에도 그 신의 이름을 붙인 그들, 결국 어떻게 되었느냐? 바사의 고레스 왕에 의해 멸망당하고 그 우상들은 짐승이 끄는 그 수레에 실려가는 상황이지 않냐. 그 고난의 때에 벨과 느보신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다라고요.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8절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본문 말씀 8절인데요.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아멘. 여기서 패역한 자들이란 포로로 잡혀온 그 이스라엘 백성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늘 거부함으로써 심판을 받아 바벨론의 포로가 된 자들이죠. 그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이 일을 기억하며 마음에 두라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일을 기억하여 장부가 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곧 이전과 다른 삶, 쉽게 말하면 철이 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밖에 다른 신이 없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숭배의 죄를 짓지 말 것을 다시금 강조하고 계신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배반하며 따르지 않고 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이 회개하기를 촉구했지만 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며 따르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그들을 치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이방 나라를 다른 이방 나라로 치시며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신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이 새벽 이사야서 46장 말씀을 통해 나의 마음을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가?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는가를 말이죠. 예전에도 나누었듯이 우상숭배란 어떤 이방신에게 절하고 이교도의 예배를 드리는 것만이 아닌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라고 하였습니다. 이 새벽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발견이 되었다면 그냥 모르는 척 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것을 깨트리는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생각을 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발견했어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것을 깨뜨리려고 하는데 저는 저를 잘 알아요. 분명 저 뒤에 있는 성전문을 나서게 되면 그것을 또 사랑하고 의지할 거예요. 또 내일이 되면 다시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가 잘 안 되고 하나님께 괜히 부끄럽고 죄송스럽게만 해요 라고 생각하셔서 기도하시는 것을 주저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성도님들의 눈치를 보니 또 저만 그렇군요. 우리 성도님들은 한번 회개하면 다시는 동일한 죄로 회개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주 가끔씩 흔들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자면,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또 이러한 표현이 조금 그럴 수 있지만 죄의 능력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상 앞에 흔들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가족을 대할 때 혹은 사람을 대할 때 혹은 어떠한 문제를 대할 때요, 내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해결하고 싶지만 하나님보다 내가 조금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내가 조금 더 사랑하는 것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비단 문제의 상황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자연스럽게 그러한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 더 의지하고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그 우상숭배의 죄를 깨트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결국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엎드림은 바로 기도인 것이죠. 요새 날씨가 어떤가요? 이렇게 손수건으로 땀을 닦아야 하는 <laughs> 날씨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조금 쌀쌀해졌지만요, 어제까지만 해도 습도도 높고 너무 더웠습니다. 또 추석 때 얼마나 더웠는지 추석을 여름 하자를 써서 하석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러한 날에 잠깐 외출하고 또 잠깐 밖에서 활동을 하면요, 얼마나 많은 땀을 흘리게 됩니까? 또 밖에서 생활하다 보면요, 자신도 알게 모르게 수많은 먼지들을 우리가 다 붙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몸에요. 그래서 집에 귀가하자마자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네, 샤워를 하게 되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 우상숭배의 죄를 짓고 또 믿음과 신앙이 죄의 먼지로 더럽혀졌다면 우리는 영적인 샤워인 기도를 해야 합니다. 만약 가족 구성원 중에 한 명이 밖에서 땀을 뻘뻘 흘리고 또 먼지를 왕창 뒤집어 쓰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씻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또 씻어라 라고 이렇게 상냥하게 이야기했는데 아, 싫어요. 내일도 나갈 거고 내일도 땀을 흘릴 건데 뭐하러 씻어요? 물낭비예요. 라고 하며 씻지 않는다면 그들은 어떻게 될까요? 숨겨왔던 사랑의 매를 꺼내야 할까요? 만약 내일도 땀을 흘리기 때문에 씻지 않고 또 내일도 먼지가 몸에 묻기 때문에 씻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요, 그 사람은 냄새를 떠나서 결국 병에 걸릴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이것을 통해 나누고 싶은 메시지는 내가 지금 회개해도 또 오늘 우상숭배의 죄를 깨트려도 내일 또 우상숭배의 죄를 지을 건데 라고 하며 기도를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 앞에서 의기소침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죄 앞에서의 의기소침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멀게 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그러니 제발 우상에서 돌이켜서 참된 나만을 믿어라. 그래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원아웃 제도가 아니셨습니다. 그들이 잘못을 해도 계속해서 돌이킬 수 있도록 말씀하십니다. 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시죠. 그러니 매일 저녁 외출 후 집으로 귀가하셨을 때 몸을 깨끗하게 샤워하시는 것처럼 매일 새벽 혹은 매일 밤 하나님께 기도를 통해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우상숭배의 죄를 점검하시며 깨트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샤워 후에 나오셨을 때 얼굴에 스킨, 로션, 미스트, 세럼, 수분크림, 아이크림, 아이스크림은 안 바르시죠? 네, 저만 입술에 바르는군요. 자, 샤워 화장품을 바르는 것처럼요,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님께 기도로 샤워하신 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찬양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고 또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러한 영성 케어 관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말이죠. 그래서 이미 피부 미인, 피부 미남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나아가서 영성 미인, 영성 미남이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설교 속의 작은 코너 광고 시간인데요. 어쩜 다음 주부터 성경 공부반이 개설됩니다. 시간과 환경이 허락하신다면 함께 하셔서 이 성경 공부반을 통해 영성 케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나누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새벽 설교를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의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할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알 수 있듯이요, 우상은 혼자서 움직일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 물컵이 우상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물 숫자를 써서 제가 수신이라고 불리겠습니다. 네, 우리 MZ세대들에게는 워터반 신이라고도 <laughs> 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수신 혼자서 할 수 있는 것 없습니다. 컵 안에 물 누군가는 채워야 하고요. 이동도 제가 이렇게 시켜야 합니다. 또 제가 어떤 고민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 아무리 이야기해도 돌아오는 응답은 없습니다. 구약에 등장하는 우상들도 마찬가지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벨론의 그 우상인 느보와 벨도 마찬가지였고요. 잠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으러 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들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금송아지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금송아지가 자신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준 신이다 라고 하며 그 금송아지 앞에 경배합니다. 성도 여러분, 인간적으로 이것이 말이 되나요? 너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또 보세요. 야곱의 아내 누구죠? 레아 말고 라헬이죠. 저의 라헬은 어디 있는지. 자, 라헬의 아버지인 그 라반의 집을 떠났을 때, 라헬이 아버지인 라반의 집을 떠났을 때 그가 챙겼던 것, 훔쳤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드라빔입니다. 그 드라빔이요, 뭔가 이렇게 순금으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 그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박혀 있었다면 모를까, 그저 작은 조각에 불과한데 라헬이 그 작은 조각인 드라빔을 훔쳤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시 드라빔이요, 점을 치는 수단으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라헬이 점을 치기 위해서 그 드라빔을 훔쳤을까요? 왜 굳이 챙기지 않아도 되는 그 우상의 작은 신상인 드라빔을 훔쳐서 라헬은 왜 어려움을 자초했을까요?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또 라헬이 드라빔을 훔치며 우상숭배의 죄를 지었던 건, 그 우상을 버릴 수 없었던 건 바로 하나님과의 1대1 만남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아닌 모세의 하나님이고 나의 하나님이 아닌 남편 야곱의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라헬이 우상숭배의 죄를 지은 것은 아닌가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립니다. 이것이 무조건 진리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마음의 어려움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들을 다 봤습니다. 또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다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우상으로 섬기고, 또 라헬도 야곱의 옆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드라빔을 훔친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1대1 만남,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만약 출애굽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 한 명 한 명이요, 그 각자 각자가 나를 구원해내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라는 마음을 가졌다면, 그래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알았다면 그들이 과연 모세의 부재 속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길 수 있었을까요? 도리어 모세의 부재 속에서 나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지도자 모세를 위해 중보하지 않았을까요? 또 라헬을 보십시오. 만약 그가 남편의 하나님이 아닌 나 라헬의 하나님을 만나고 알았다면 그 아버지의 드라빔을 훔쳤을까요? 당시 드라빔은 신으로 여겨지며 집에 모시고 있으면 화를 막고 복을 가져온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라헬이 진정 나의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 드라빔은 그저 하나의 신상, 조각품에 지나지 않았을까요? 그럼 훔치지도 아니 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듯 이스라엘 백성들과 라헬이 우상에게 흔들렸던 건 바로 나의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하나님, 부모님의 하나님, 남편과 아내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과 늘 동행하시며 그 우상숭배의 죄를 멀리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 매일 주님을 찬양하며 승리의 삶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보배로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이사야서 46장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했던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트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의 하나님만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하루를 헛되지 않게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 시간의 예물과 물질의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